2월 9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8장과 9장에 이어진 예수님의 기적 사건이 마무리되는 장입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병자의 치유이고요. 두 번째는 자연을 다스리는 기적이며, 세 번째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기적입니다. 이 치유 기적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과 권세로 행하기가 불가능한 것들이 있죠. 인간의 능력으로 행하는 것이 불가능한 이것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기적을 보이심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병자를 고치시고 아픈 자를 회복하시는 치유 기적에 집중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자와 말을 하지 못하는 자를 치유하셨습니다. 오늘은 이 치유 두 기적의 특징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 치유 기적에 집중하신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을 치유하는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치유의 특징은 두 시각장애인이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은 예사로운 일이 아니지요. 아직 예수님이 자신이 누구인지 완전히 드러내지 않으셨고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인지 온전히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시각장애인은 앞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전에 행하신 치유 기적을 눈으로 볼 수 없었고 다만 귀로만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는 것은 일반 사람들보다는 제한적이고 한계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분명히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구원자이며 그 메시아 구원자이기에 자신을 치유하고 회복해 달라고 간구하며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고백에 놀라운 것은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고백입니다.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말이지요. 불쌍히 여겨달라, 긍휼히 여겨달라는 고백은 지금 자신들이 어떤 처지에 있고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그들 스스로 충분히 알고 있다란 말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어느 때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지 맛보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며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며 메시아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를 살리고 구원자임을 아는 것이지요. 또한 자신에 대한 인식입니다. 나는 그 구원자가 없으면 살 수 없다라는 고백이지요. 그래서 무릎 꿇고 나아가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할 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가 어떤 분인지 깊이 묵상합시다. 그가 어떤 일을 행하시고 무엇을 이루기 원하시는지 깊이 있게 생각합시다. 그리고 그분의 존전 앞에 엎드려 그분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의 삶에 개입하셔서 나를 인도하시도록, 나를 살리시도록, 나를 붙드시도록 나를 내어드립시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기적 마지막 사건은 32절에서 34절에 기록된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의 치유입니다. 이 치유 기적은 비교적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예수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되었다란 기록이지요.
이 치유 기적은 방금 전에 보았던 두 맹인의 치유 기적과 한 세트로 묶일 수 있는데요. 이는 이사야 35장 5절에서 6절에 예언된 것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메시아 시대가 도래하면 앞을 보지 못하는 자와 듣지 못하는 자가 치유될 것이라고 하셨지요. 마태는 이 치유 기적을 통해서 이사야가 예언한 메시아 시대가 지금 도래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무리들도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33절에 보니 무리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고 말하지요. 당연히 그렇지요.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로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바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고 사탄이 다스리던 옛 시대가 종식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에 들어가는 자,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자는 누구인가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당연하지요. 예수님이 그 시대에 그 나라를 이루셨으니 예수님 안에 예수님과 함께 거할 때 새로운 시대에 들어가며 그 나라에서 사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 새로운 시대를 부정하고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34절에 바리새인들이 그러하지요. 종교 지도자들도 그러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기를 믿고 자기 자신이 이룬 업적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지금도 충분히 만족하고 충분히 스스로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필요 없고 예수님을 통해 시작된 하나님 나라도 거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제 마태는 35절에서 38절에 이 기적 이야기를 마무리하는데요. 이 기적을 통해서 드러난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땅의 사역을 마태는 35절에 요약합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고 하지요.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 사역의 핵심이지요. 그러니 이 예수님의 사역이 교회 사역의 중심으로 들어와야 하지요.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이 교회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 이야기는 많이 들었으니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제가 주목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는 마음이지요. 35절에 보니 우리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을 보면서 불쌍히 여기십니다. 안타까워하십니다. 긍휼히 여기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본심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얼마나 사랑하냐면 자기 자신을 목숨으로 내어줄 만큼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십니다. 저는 이 마음을 알아가는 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이 마음을 받아들이고 누리는 것이 신앙의 성숙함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이 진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사랑받는 자들이며 존재입니다. 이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넘칠 때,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우리는 사랑하는 자로 살며 사랑을 나누며 살게 됩니다. 인간은 연약해서 내 속에 없는 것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으면 사랑을 줄 수 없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넘치면 우리가 타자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신앙하는 삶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누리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지요. 그럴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살게 됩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들읍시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집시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을 목자 없는 양으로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양이 목자가 없으면 죽은 목숨이 있지요. 목자 없는 양은 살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래요. 다 가진 것 같지만 실상 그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돈, 명예, 재미, 권세, 유희 다 누리면 행복할 것 같아서 그것을 추구하고 따르고 살지만 실상 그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인생을 삽니다. 그래서 허덕이고 목마르고 기진한 인생을 사는 것이지요. 매일매일 죽겠다, 힘들다, 아프다, 괴롭다 하면서 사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그들을, 세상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목자를 소개시켜주고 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지요. 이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흘러넘칠 때 우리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기도와 침묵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는지 깨닫고 그것을 누리며 그 사랑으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